생각을 하면 할 때마다 부적을 쓰고 할 때마다 제를 지내고 할 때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자, 백십구 페이지. 고려시대 때 유명한 스님이 있어요. 고려시대 때 유명한 스님, 승랑스님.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종교하고 정치랑 서로 연관을 지었는데요. 그건 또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어, 지금 이슬람이 굉장히 종교 세력이 크고 그렇지만 그 이슬람을 믿어서 제국을 이루고 막 이렇게 했느냐. 물론 이슬람을 믿어서 이란도 되고 페르시아도 되고 뭐 사우디아라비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어떤 국가가 형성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어, 종교가 다른 문제들을 일으키잖아요. 종교, 종교가 대표적인 관이에요, 관. 종교인들은 제복을 입잖아, 제복. 제가 이제 관이라는 게 조직이라고 그랬잖아요. 조직이 오래되면 부패한다고. 조직, 조직, 정치, 뭐 경제도 어, 삼성전자라든지 뭐 엘지나 뭐 이런 거는 다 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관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조직 큰 그룹을 이루고 이러는 건데요. 종교도 여기에 들어가요. 종교도. 제가 이렇게 승복을 입고 입고 있잖아요. 다 이렇게. 이 승복 파워가 커가지고 절에서 이렇게 보면 절에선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 절에서 <laughs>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아. 뭐 어르신 스님들한테 뭐 해야죠. 예불을 뭐 시간 맞춰 목도 해야 되죠. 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절에 조계종에는 총무원장이 있고 본사 조직이 있고 말사가 있고 하고 왠지 모르게 이제 서열화가 돼 있어. 조직이 크니까 절이 수천 개가 있잖아요, 절에. 그리고 그 절을 대표하는 통도사나 해인사나 이렇게 있고 통도사 해인사를 대표하는 총무원이 있고 권력화가 조직화 권력화가 돼 있어요. 내가 조직, 권력화 조직화가 되면 따라오는 게 뭐라고 그랬죠? 부정부패가 따라오는 <laughs> 부정부패가. 권력화 조직화가 돼서 계속 한 번씩 그 권력과 조직을 쇄신시키는 어떤 기능들이 돼 있으면 민주주의 같은 선거죠. 선거가 위대한 거예요. 선거가. 이렇게 이제 선출 권력과 이제 임명 권력. 선출 권력은 사 년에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 나타나가지고 인사드리면서 저한테 표를 주세요. 잘 보이려고 온갖 아양을 떨잖아. 그게 이제 그, 그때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선출될 때 정치인들이 그때 아, 내가 본래 대국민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하는 거지. <laughs> 이제 그때 정신을 차려가지고 그래서 당선이 돼요. 당선되는 순간부터 달라져. 더 이상 잘 보일 필요가 없어. 사 년 동안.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부터는 다시 관의 힘으로 가게 돼요. 관의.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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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서 어, 이렇게 그 부정부패를 일으키고 부정부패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또 몇 년 지나면 다시 또 국민들한테 인사를 해야 되니까 결과를 보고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쇄신하는 방법이죠. 더 이상 부정부패가 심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 선거라는 건 굉장히 위대한 거죠. 부정부패를 막는 어, 가장 중요한 어떤 방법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임명 권력은 안 그렇다고. 임기까지 없어봐. 그러면 부정부패가 끝이 없는 거예요. 제가 경상도 국회의원하고 이렇게 전라도 국회의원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는, 여기는 자기 갱신을 위한 노력이 별로 없어요. <laughs> 여기는 그냥 그쪽에서, 그 지역에서 그 이쪽 지역은 국민의힘이고 저쪽은 민주당이잖아요. 그 지역 사람들한테만, 같은 당원들한테만 잘 보이면 돼. 반대 당원한테는 잘 보일 필요가 없어. 같은 당원들한테는 잘 보이면 되니까요. 자기랑 비슷한 사람, 반대파가 별로 없는 거죠. 자기랑 어, 비슷한 파에 있는, 거기도 이제 경쟁을 하죠. 그러나 경쟁을 한번 해서 이기면 몇 년은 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두, 두 번 당선되고, 세 번 당선되고, 네 번 당선된 데가 많은 데가 경상도, 전라도라는 거죠. 그, 요, 요 경쟁이 별로 없으면 쇄신이라는 게, 개혁이라는 게 일어나기가 어려워. 자기 능력을 더 나은 사람으로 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 스님들도 그래요. 우리 스님들이 조직화되고 권력화돼 있잖아요. 이것을 쇄신을 해야 되는데 쇄신되는 기능이 별로 없어. 쇄신되는 기능이 이렇게 있어서 우리가 만약에 늘 뭐 이 년, 삼 년마다 평가를 해요. 스님의 지금 자비 점수 몇 점, <laughs> 그래가지고 봉사 점수 몇 점, 또 학문 점수 몇 점, 수행 뭐 이렇게 좌선 점수 몇 점, 이렇게 해서 평가를 받으면 우리도 가만히 안 있겠지. 통도사 주지를 하려면 그렇게 해서 평가해서 이제 자비 점수 몇 점에 이렇게 했으면 그걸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그런 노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뭐 신흥사 주지를 하거나 뭐 어디 뭐 수덕사 주지를 하거나 어디 주지를 하면 누구한테 이제 그 본, 본사 말고 말사는 본사 주지스님한테만 잘 보이면 돼. 여기가 황룡사가 이제 해인사 말사라고 돼 있으면 내가 해인사 주지스님한테만 잘 보이면 해인사 주지스님하고 친하고 해인사 주지스님하고 이렇게 그 주지스님 주지되는데 내가 좀 옆에서 많이 도와줘, 선거운동하고 열심히 도와줬어. 그러면 나는 자동으로 임명돼서 황룡사 주지를 딱 하는 거죠.
그래 되면 부정부패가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 되면 그것이 권력이 돼서 신도들한테도 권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기도 쉬워요. 그러니 어 우리 종교, 우리 불교도 이렇게 조직이 돼서 이렇게 되고, 뭐 다른 데도 비슷해요. 이렇게 종, 조직이 돼 있으면 종교 관이 계속되면 오랫동안 계속해서 부정부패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가족도 서열화돼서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가족도 대주가 있고 부, 이렇게 부, 부인이 현모양처를 하려고 하고 또 아들, 딸들은 효도하려고 하고 이래 되면 이제 이렇게 가정도 수직 계열화돼 가지고 이렇게 그 밑에 있는 아들, 딸들이 훌륭한, 훌륭한 자질을 가진, 굉장히 좋은 자질을 가진 아들, 딸들이 되기 어렵죠. 왜냐하면 수직 계열화돼서 위에부터 내려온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자유나 어떤 창의성이 성장하지 못해요. 창의성이 이루어지지 않아. 그냥 조직에 순응하는 건 잘해. 그래서 공무원은 잘해. 어른들한테 눈치는 잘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회사에 취직해도 위에서 시키는 건 잘해. 그런데 창의성은 나오지 않아. 그래서 가정에서 수직 계열화돼서는 창의적인 아이가 되기는 어렵고요. 가정도 평등해야지. 부부가 평등하고 부모 자식도 평등하고, 부모 자식이 위아래가 아니고 인간적으로는 평등해야 되잖아. 용돈을 주더라도 용돈을 권력 삼아서는 안 되잖아. <laughs> 근데 그래야 돼야지 아이들도 성장을 하면서 창의성이 더 나았고 행복감도 더 크다 할 수 있죠. 눌려서 살면 행복해지지 않아요. 절에 가면 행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절이 너무 엄숙해. 안 행복해, 안 행복해. 성당도 권력화돼 있잖아요. 성당도 가면 엄숙해. 조용해야 되고, 뭐 절보다 더 엄숙한 것 같아요, 성당. <laughs> 그러면 이제 마음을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마음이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행복하진 않아. 사실 절도 오래 다니고 성당도 오래 다니려면 행복해야 되거든요. 내가 거기 가, 거기 가려면 설레. 아, 이거 가야지. 오늘 가는 날이네. 너무 기분 좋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엄숙하면 처음에는 이제 귀를 들을 때는 좋아. 절도 좋고 성당도 좋고. 근데 계속 오래되면 될수록 이게 기쁨과 행복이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조직화되고 관이 됐으니까 엄숙한 거죠. 서열화가 됐으니까. 스님들은 다 만나기도 어렵고 다 이렇게 얼굴 보면 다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신부님도 여기 다 이렇게 돼 있고 어디서 관직에 오른 사람들처럼 가만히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거기 다니는 사람들은 행복감이에요. 교회가 이제 그래도 성장을 그렇게 많이 한 것은 목사님은 그 목사님 중에서도 그런 관직화됐고 서열화된 목사도 있긴 하지만 봉사하듯이 하는 목사님도 많아. 또 설교, 거기는 설교죠. 설교가 현실적인 설교를 많이 하는 사람들도 많아. 개방적인 생각이나 어떤 봉, 이렇게, 이렇게 봉사단체를 뭐 하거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덜 조직화되어 있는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에 가면 행복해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 그래서 저 교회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자, 그래서 백십구 페이지 스님들, 아, 아, 이슬람 얘기하다 그랬군요. 종교 세력이 강해진다고 그 대제국을 이루는 건 아닌데요. 이슬람이야말로 이렇게 부정부패가 커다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해오던 양식이 너무 이렇게 그 관의 힘이 너무 세, 종교의 권력이 너무 세. 그러면 그 곳에 사는 사람들은 자유가 없어요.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이슬람 그 믿어서 기도를 해서 행복한 사람도 많아요. 그런데 어, 일찍 결혼하고 뜻하지 않게 아이도 많이 낳게 되고, 이슬람인들은 출산율이 오, 육 기본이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제 영 점 팔 뭐 이런데 거기는 출산율이 이제 사, 오, 육이에요. 이란, 이라크 다 이제 사, 오, 육이라고. 결혼해서 둘이 두, 이렇게 남녀가 결혼하면 기본적으로 다섯 명 이상씩 다 난다는 거야, 거기는. 우리는 한 명도 안 나는 데 많은데 거기는 다섯 명이 그냥 기본이라는 거지. 왜 그러겠어요? 일찍 결혼해서 여성들의 권익이 없으니까요. 집안에서 애만 낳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활동을 안 해요. 우리나라 안 했잖아. 밖에 나가서 활동하니까 애 낳기 싫어. <laughs> 나는 밖에 나가는 게 더 재밌어. 근데 거기서는 여성이 할 일이 없어요. 여성, 여성이 뭐 사회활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안에서 이제 있으면서 일찍 결혼했지. 철 모를 때 결혼했잖아. 지금 여성들은 어, 서른두 살, 서른세 살, 요번에 보니까 삼십 대 그 결혼, 이 통계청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어, 그 드디어 이제 그 삼십 대, 아, 이십 대 결혼한 사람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오 퍼센트밖에 안 돼. 결혼도 삼십 대에서 결혼하게 되는데, 삼십 대 결혼한 사람, 결혼, 어, 안 하는 사람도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점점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이 비대하게 많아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구십 년대 이전만 해도 결혼 안 하는 사람이 이십, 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 결혼하기 전에 결혼 안 하는 사람 있었어요?
손으로 아마 없는 사람도 있을 거야. 우리 친구 중에 결혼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혼한 사람들은 있어도 <laughs> 결혼 안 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가만 보면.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가 다 결혼했다고요. 지금은 어, 이렇게 삼십 대가 넘어도 결혼 안 한 사람이 사십 퍼센트, 이제, 아니, 사십 대가 넘어도 결혼 안 한 이런 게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시대가 완전히 많이 바뀌고 그렇죠. 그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결혼하게 되면 아이를 잘 안 낳으려고 하게 되죠. 잘 모를 때 결혼도 하는 거고요. 잘 모를, 이십 대 때 잘 모를 때 결혼해야지 결혼하는 거고, 아이도 철 모를 때 그냥 하는, 해서 아이를 둘 낳고 셋 낳고 그러는 거지. 그래서 이슬람이나 이런 데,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그런 나라들이 대부분이에요. 어려서 십 대에 결혼해서 와가지고 철 모르게 그냥 아이 낳고 그렇게 해서 인구가 그렇게, 어, 지금 지구상 인구는 계속 늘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은 인구가 줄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도 인구가 지금 팔십억 명이 다 되고 있고요. 계속 인구는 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이, 이렇게 아프리카나 중동이나 이런 나라들에서 아이들이, 아이들을 많이 낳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것은 다 독재의 영향이 커요. 아프리카의 거의 모든 나라들은 내전 중이고 독재 국가에 시달리고 이슬람도 다 독재하고 있잖아. 독재를 하면 제일 피해를 받는 게 여성들입니다. 여성들은 사회활동을 못해요. 어, 왜냐하면 독재를 하게 되면 실업률이 높거든요. 일할 자리가 없어요. 독재를 하니까. 일, 일자리가 없어. 그럼 사람을 구인을 하면 남자가 더 힘이 세고 아직까지는 남자가 더 능력이 있어요. 여성이 이제 그 제대로 교육을 못 받으니까 여성이 인재가 별로 없다고요. 그러니까 남자들을 더 많이 고를 확률이 높, 독재가 되면 될수록 남자를 더 많이 쓰게 되고 여성들은 이렇게 더 그 핍박받고 차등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핍박받고 차등받으면 빨리 조혼을 시키는 거죠. 빨리 결혼시켜가지고 집안 살림이나 하고 아이를 낳고. 그래서, 그래서 그쪽에는 아직도 아이를 많이 낳고 있어요. 자, 백십구 페이지 유명한 스님들, 승랑 스님. 이건 중국에도 유명한 스님이에요. 우리나라보다는 중국에, 우리나라는 원효 이상 스님을 최고로 치는데요. 예, 그 승랑 스님은 거의 원효 스님 이상급이에요. 예, 중국, 중국에서 삼론종을 그 만들고 삼론종의, 삼론종을 창설한 선구자니까요. 양무제가 이제 승랑 스님한테 법문을 해달라. 황제가 승랑 스님한테 법문을 요청했는데 달마대사도 이렇게 양무제가 법문을 요청하고 지공 스님도 법문을 요청하고 그랬는데요.
여기는 승랑스님도 이렇게 법문을 요청했는데 승랑스님이 거절했어. 아니, 법을 들으려고 하는 자가 와서 들어야지. 내가 왜 가냐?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승랑스님 그러셨어요. 자, 이렇게 오백구십오 년 혜자스님 일본으로 건너갔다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일본으로 불교를 고려시대, 고려, 백제, 신라 다 이제 일본으로 스님들을 많이 보냈어요. 담징스님 나오죠. 우리는 담징스님을 더 많이 알죠. 이 종이와 먹, 붓 이런 그 이런 것들과 그걸 만드는 거를 일본에 전했다. 담징스님이 그 고구려 스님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혜관 스님도 역시 이제 일본으로 가셔서 일본 삼론종의 시조가 됐다. 이렇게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그 밑에 이제 여러 스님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백제. 백제는 온조왕부터 의자왕까지 칠백 년, 이제 고구려도 칠백 년이고요. 백제도 칠백 년 역사를 자랑합니다. 어, 침류왕 원년에 삼백팔십사 년에 불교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 그 이후로 불교가 그렇게 큰 적이 별로 없다가 성왕 때, 이십육 대 성왕 때 이제 불교가 굉장히 많이 번성을 하게 되고요. 역시 일본에도 다 보면 일본에 전했다밖에 없어. <laughs> 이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나라에는 고구려 백, 고구려하고 백제 기록이 별로 없어요. 기록이. 신라는 그래도 이제 삼국유사도 있고 삼국사기도 있고 그래서 신라는 분량이 좀 있는데요. 특히 백제 같은 경우는 역사 기록이 잘 없어요. 고구려도 우리가 저 졸본 지역, 저 위에 만주 지역, 이제 이쪽 지역을 발굴을 할 수가 없잖아. 중국 땅이니까요. 또 북한 땅도 발굴을 뭐 제대로 못하고 조사를 할 수가 없어. 일단은 그리고 역사서가 사서가 없어. 사서가. 그래서 백, 고구려 시대에 뭐 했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백제는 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 있는 그런 역사서나 일본에 있는 역사서를 참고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거 맨날 하는 얘기가 일본의 스님이 건너갔다 이 말밖에 안 나와. 자꾸 보면 일본에 그 백제나 고구려에 있다가 일본으로 온 스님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오, 백제 불교 조금 더 할 말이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홍서원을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모두 일어서세요.
중생을 다 건지호리나.